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는 소중하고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 매일매일 꿈꾸는 특별한 사람이죠. 힘들고 어려운 일 당해도 믿음으로 이겨내죠. 나와 함께 하시는 능력이 하나님 계시죠. 걱정하지 말아요. 담대하게 자신 있게 더 큰 믿음으로 뛰어가는 꿈꾸는 아이들. 점점 크게 점점 크게 더 큰 믿음으로 뛰어가는 꿈꾸는 아이들. 나는 소중하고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 매일매일 꿈꾸는 특별한 사람이죠. 힘들고 어려운 일 당해도 믿음으로 이겨내죠. 나와 함께 하시는 능력이 하나님 계시죠. 걱정하지 말아요. 담대하게 자신 더 큰 믿음으로 늘려가는 꿈꾸는 아이들. 점점 크게 점점 크게 더 큰 믿음으로 늘려가는 꿈꾸는 아이들.
Oh yeah, yeah. 아바 아버지, 내 모든 삶을 주관하는 분, 아들 예수님, 나와 언제나 동행하는 분, 보혜사 성령, 내 어려움을 도와주는 분, 삼위일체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해. 아바 아버지, 내 모든 삶을 주관하는 분, 아들 예수님, 나와 언제나 동행하는 분, 보혜사 성령, 내 어려움을 도와주는 분, 삼위일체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해. My mighty God, 빛나는 주의 영광 찬양해. My mighty God, 승리의 함성 주께 외치세. Yeah! 전능하신 주께 영광, 신실하신 주께 영광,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주의 이름. 아바 아버지, 내 모든 삶을 주관하는 분, 아들 예수님, 나와 언제나 동행하는 분, 보혜사 성령, 내 어려움을 도와주는 분, 삼위일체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해. My mighty God, 빛나는 주의 영광 찬양해. My Mighty God, 승리의 함성 주께 외치세. Yeah! 전능하신 주께 영광, 신실하신 주께 영광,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주의 이름, 전능하신 주께 영광, 신실하신 주께 영광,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주의 이름. Oh yeah, yeah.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내 마음을 지금 엽니다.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배하며 나갑니다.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님 말씀을 듣기 원해 내 영혼 새롭게 살리실 주님, 나의 주 예수님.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내 마음을 지금 엽니다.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배하며 나갑니다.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님 말씀을 듣기 원해 내 영혼 새롭게 살리실 주님, 나의 주 나의 주 예수님, 나의 주 예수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온라인이지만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온라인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만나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듣기 원합니다. 하나님 찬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함께 나눌게요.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꿈꾸는 친구들 안녕! 꿈꾸는 오리 김세훈 목사예요. 여러분, 개학 잘 했나요? 학교는 잘 갔다 왔는지 모르겠네요. 안타깝게도 코로나19 거리두기 2단계 조치로 인해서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게 되었어요. 빨리 모든 코로나가 안정되고 우리가 모여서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혹 이번 여름 휴가 다녀왔나요? 아니면 지금까지 내 기억에 가장 남는 여행이 있었나요? 그 여행이 무엇이었는지 한번 떠올려 보세요. 목사님은요, 가장 기억에 남는 여행이 있어요. 목사님이 아내와 결혼한 후 갔던 신혼여행이에요. 어디를 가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구와 가느냐가 너무 중요하죠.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여행은요, 목사님에게 가장 기억에 남는 여행 중 하나였어요. 오늘 우리가 나눌 본문에는요, 동방에서 박사들이, 별을 연구하는 천문학자들이 큰 별을 보고요, 그 별을 따라서 여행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왜 그 천문학자 박사들이 별을 따라 여행했고 그 별이 무엇을 표시하고 있을까요? 우리 삶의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은요, 성경에 있어요. 우리 하나님 말씀인 성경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뿅!
마리아가 아기 예수님을 임신했을 때 로마의 통치자인 아우구스투스 황제는 모두 고향에 가서 호적을 등록하라고 명령했어요. 사람들은 고향으로 길을 떠났지요. 다윗의 후손이었던 요셉은 마리아와 함께 나사렛의 집을 떠나 다윗의 동네인 베들레헴으로 향했어요. 그들이 베들레헴에 머무는 동안 마리아가 아기를 낳을 때가 되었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아기를 낳을 수 있는 안전한 장소를 찾았지만 머물 곳이 없었어요. 할 수 없이 마리아와 요셉은 가축을 기르는 곳에서 아기 예수님을 낳았어요. 마리아는 아기 예수님을 포근하게 천에 싸서 가축 먹이를 담아두는 구유에 뉘었어요. 한편 근처 들판에서 목자들이 양떼를 지키고 있었어요. 갑자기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났어요. 밝은 빛이 목자들을 비추자 그들은 겁이 났어요. 천사가 말했어요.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큰 기쁨이 될 좋은 소식을 알려주겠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서 구주이신 주 그리스도가 태어나셨다. 너희는 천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볼 것이다.
갑자기 많은 천사가 나타나더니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목자들은 곧바로 아기 예수님을 찾으러 베들레헴으로 향했어요. 이윽고 마리아와 요셉 그리고 구유에 누인 아기를 발견했어요. 목자들은 사람들에게 가서 아기 예수님에 관해 보고 들은 것을 전했어요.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모두 놀랐어요. 목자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돌아갔어요. 천사가 말한 대로 모든 일이 이루어졌기 때문이에요. 얼마 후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들은 동방에서 한 별을 보았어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는 표시였죠. 동방 박사들은 헤롯 왕을 찾아갔어요.
유대 사람의 왕으로 태어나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우리가 경배하려고 왔습니다.
새로운 왕이라니! 헤롯은 화가 났어요.
가서 샅샅이 뒤져 그 아기를 꼭 찾으라.
헤롯이 말했어요.
그리고 찾거든 내게도 알리라. 나도 가서 경배할 것이다.
그러나 헤롯의 말은 거짓이었어요. 그는 새로운 왕을 경배할 생각이 없었어요. 오히려 죽이고 싶었죠. 예수님을 찾은 동방 박사들은 엎드려 경배했어요. 그들은 아기 예수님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어요. 동방 박사들이 돌아갈 즈음 그들은 꿈에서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말씀을 들었어요. 그래서 박사들은 다른 길로 돌아갔어요.
예수님의 탄생은 복음이에요. 예수님은 평범한 아기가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고 그들의 왕이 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여러분 잘 보았나요? 그 큰 별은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표시였어요. 동방에서 이 학자들이 이 별을 보고요, 걸었던 거리, 여행한 거리는요, 13,750km예요. 한 시간 한 시간을 쪼개서 연구하는 학자들이 무려 3개월을 걸어서 와야 했던 거리예요. 여러분, 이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죠? 김포에서 부산까지 차를 타고 왕복하면요, 900km가 나오고요. 시간상으로는 10시간 15분이 걸려요. 부산과 김포, 김포와 부산을 왕복을 15번 하는 거리예요. 시간상으로 보면요, 약 일주일 동안 차를 타고 가야 할 거리예요. 그렇게 많은 거리를 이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여행한 목적은요, 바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서예요.
여러분, 가장 특별한 여행은요, 특별한 목적이 있을 때 그것은 가장 특별한 여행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요런 돌을 보셨나요? 이 돌은요, 현무암이라는 돌이에요. 화산지대에 있는 돌인데요. 목사님은요, 중국을 여러 번 다녀왔어요. 목사님이 중국에 간 여행은요, 신혼여행 다음으로 목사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여행이었어요. 왜냐하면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간 여행이었기 때문이에요. 목사님이 중국 여행을 간 이유는요, 우리가 선교 여행이라고 하는데 북한에 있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조금 더 가까운 거리에서 보고 만나기 원해서 중국을 갔었어요. 그래서 중국과 북한 접경 지역을 가게 되었는데요. 목사님이 백두산에 올랐어요. 그리고는 북한 땅을 바라보고 멀리 있는 북한 사람들을 바라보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북한은요, 우리하고 달라서 공산주의 국가예요. 예수님 믿는 종교의 자유가 없어요. 그래서 숨어서 예수님 믿고 하나님 예배하고 싶어도 사람들에게 밝혀서 말할 수 없는 그런 곳이에요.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유일한 분단 국가인 것은 여러분 잘 아시죠? 남북이 통일이 되어서, 통일 한국이 되어서 이제 세계를 향하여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 한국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목사님이 그 북한 땅을 바라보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는 목사님이 그 땅에서 백두산 정상에서 이 돌을 가지고 왔어요. 그때가 1999년 7월의 일이에요. 이 돌을 목사님이 왜 가져왔냐면 언젠가 남북이 통일이 되면요, 제가 북한 땅을 걸어서 백두산에 올라서 이 돌을 내려놓기 위해서예요. 통일 한국, 선교 한국으로 전 세계에 예수님 전하는 그 기도의 제목이 응답되는 것을 원하여서 목사님이 이 돌을 지금도 간직하고 있어요. 이렇게 특별한 목적을 가진 여행은요, 특별한 여행, 우리 삶에서 가장 인상 깊은 여행으로 남게 된답니다. 그런데요, 우리 삶의 가장 최고의 여행은요, 바로 예수님을 찾아가는 여행이에요. 자, 이 시간 목사님이 여러분에게 질문을 할 텐데 이 질문에 대한 답은 하나예요. 뭐냐면 이렇게 답하면 돼요. 목사님이 어떤 질문을 하든 간에 여러분 대답은 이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자, 목사님 여러분에게 질문 시작할 테니까 여러분 앉은 자리에서 한번 외쳐보세요. 예수 그리스도. 오늘 우리가 예배할 수 있는 이유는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부를 찬양의 이름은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생명 주신 분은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주신 분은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구원하신 분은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꿈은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여행의 목적지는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삶의 유일한 왕은요, 예수 그리스도 되십니다. 여러분, 우리 요한복음 3장 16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찾아가는 여행 굉장히 중요한 여행인데요. 이 여행이 가능하게 된 것은요, 바로 예수님이 먼저 여행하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에서부터 이 땅까지 오신 그 여행, 예수님이 자기의 생명을 우리 대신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그 여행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 찾아가는 여행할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 세상이라는 단어에 자기 이름을 넣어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 세운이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에게 여행 가라 하셨고요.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여행하셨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아서 예수님 찾아가는 여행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여행은 아주 특별한 여행이었어요. 우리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자신을 주시는 이 구원의 여행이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주신 이 구원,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온 여행객들이 있었어요. 하나는 목자들이었어요. 목자들은요, 찬양으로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자신의 마음을 드리기 위해 여행했어요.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통해서 예물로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자신의 마음을 드리기 위해 온 여행객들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랑한다면요, 사랑하는 사람에게요, 우리 마음을 줘야 해요. 우리 마음을 듬뿍 줘야 하는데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예수님이 이 귀한 여행하셨다면 나는 예수님께, 하나님께 나의 마음을 드리고 있나요? 우리가 예수님께, 하나님께 마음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예요. 따라하겠습니다. 말기찬. 뭐라고요? 말기찬. 바로 말씀, 찬양, 기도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읽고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예수님께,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드리기를 원해요. 여러분, 기도예요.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예수님께 우리 마음 드리기 원해요. 찬, 여러분 찬양이에요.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기를 원해요. 말기찬, 말씀과 기도와 찬양을 통해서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의 여행을 감사하고 우리의 마음을 드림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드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 살아가는 우리 모든 꿈꾸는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목사님 기도하고 축도하고 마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가장 귀한 여행하셨습니다. 생명 주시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 예수님의 그 놀라운 희생에 감사해서 이제 우리도 예수님 찾아가는 여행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말씀을 통해 순종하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마음 드리고 찬양을 통해 예수님께 마음 드림으로 남은 모든 삶 속에서 예수님 찾아가는 여행, 하나님께 향하는 여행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과 충만하심이 이제 말씀과 기도와 찬양을 통해서 우리 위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드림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가는 가장 멋진 여행 떠나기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꿈꾸는 모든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부모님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나눔 질문하겠습니다. 이번 주에요, 이렇게 나눠보세요. 엄마 아빠와 함께요, 매일매일 사복음서를요 한 장씩 읽어보세요. 또 하나는요, 엄마 아빠와 함께 매일 잠자기 전에 손잡고 하루를 돌아보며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기도로 하루를 마무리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여러분 이번 한 주 동안 찬양 한 곡을 가지고요 계속 들으시고 부르시고 함께 나눠보세요. 여러분, 목사님이 추천하는 찬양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이 찬양 꼭 나누고 싶어요. 여러분 어떤 찬양이든 관계없지만 나는야 주의 어린이 혹은 어떤 찬양 하나를 선정해서 여러분 한 주 동안 꼭 찬양하고 하나님 높이고 예수님께 마음 드리세요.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